안녕하세요, 직진입니다. 삼 부 백삼십구 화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로바돈의 손녀인 로라를 잡아오라고 명을 하는 트로이메라이의 심계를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애초에 로바돈도 가주의 급소를 노린다고 한 바 트로이메라이를 완전 배신하는 쪽은 아닌 것 같은데, 로바돈은 로라를 절대로 집 밖에 못 나가게 하는 조치를 한 걸 보면 또 가문을 믿는 듯한 눈치는 아닙니다. 그리고 왜 로라가 가주에게 죽을 운명인지도 떡밥으로 남아있네요. 근데 의아한 것은 시리알과 리리알 둘 다 쌍둥이 공주로 묘사가 되었는데 리리알의 엄마는 누가 봐도 리리알의 엄마라는 겁니다. 쌍둥이라고는 하지만 출생의 비밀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가주는 이 정보를 집화장들과 로바돈에게 정보를 흘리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로라가 가지는 가문 내 입지가 꽤나 있는 것 같은데 전반적인 분위기는 가주가 로라를 납치한 범인으로 슬레이어 후보를 몰아 위기에 빠뜨리려 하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런데 어차피 밤은 그 위기를 잘 극복해낼 것이고 그 근처에 있는 다른 참가자들을 갯뱀을 통해 쓸어버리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미 야전에 나와 이동 중인 로바돈에게 굳이 소식을 전하려는 것은 로바돈을 가문 내로 다시 돌리려는 움직임인 건지 알 수가 없네요. 굳이 밤이 아니더라도 가문 내에 있는 로라기에 가주가 마음대로 할 수 있었을 텐데요. 로바돈이 가문 내 실질적인 군대의 지휘자로 있는데 가주의 뜻이 아닌 독단적인 행동을 하고 있고, 그런 로바돈을 전쟁이 일어날 지금 버릴 수 없기 때문에 로라를 인질로 잡고 돌아오라고 무언의 설득을 하는 그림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리리알과의 대화에서 밤이 트로이메라이는 친아버지라고 말을 합니다. 사실 여기서 좀 띵하긴 했는데 딱히 아버지인 것을 부인하지는 않습니다. 유리자드의 경우는 하유린을 증손녀인 만큼 할마마마라고 호칭을 합니다. 근데 로포비아 가문의 문화인지는 모르지만 리리알이 친아버지라고 말한다면 가주의 피가 흐른다라는 얘긴데, 그러면 사실 자하드 공주 중에서는 상급 티어의 자질입니다. 그런데 리리알이 보이는 모습은 가주의 직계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웃긴 게, 그러면 트로이메라이는 자신의 초직계 자손인 로바돈의 손녀와 관계를 했다는 것인데 이것 또한 신의탑 배경과 걸맞게 더럽습니다. 해명되어야 할 부분 같습니다. 자, 새로 나온 집화장 측에서 보낸 두 명은 들러리인 것 같고요. 하진성이 탑뉴스 쪽에도 소식을 뿌림으로 언론을 통해 신부대의 소식을 공식화해 가주가 지나친 횡포를 부리는 것을 막음과 동시에 참가자들의 안전을 확보하려는 것 같습니다. 퍼그에서까지 파견된 인물이 있는데요. 드랍이라고 합니다. 얼굴이 공개되지 않은 바 꽤나 강력한 캐릭인데 약한 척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네요. 퍼그에서 보낸 만큼 반전이 있으리라 봅니다. 그리고 이번에 드러난 갯뱀의 모습은 마치 숨겨진 층에서 나왔던 양식업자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복장이 유사하고 수많은 뱀처럼 생긴 생물을 조종한다는 점도 비슷합니다. 그러나 그 이외의 비슷한 점은 아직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율이 떠올랐는데요. 오히려 뱀은 율의 뱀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가주의 보구로 보이는 피리를 가지고 있었던 바 지금 갯뱀이 있는 곳인 가주의 창고라는 점도 연결점이 있습니다. 이쯤 되면 율의 본명이 로포비아 율이 아닐까까지 가버리네요. 율의 속에는 두 개의 뱀을 가진 남자입니다. 실제로 왼쪽 귀에 뱀 두 개를 달고 있고요. 근데 오늘 자신의 꼬리를 베어물고 두 가닥의 머리를 만들어 영생한다고 언급이 되어 있어서 또 억지로 평행이론을 만들게 되네요. 갯뱀의 뱀들에게 로라는 도대체 어떤 인물일까요? 여튼 지금 전개를 보면 대회가 진짜 열리기보다는 개판 오 분 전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실제로 싸울 만한 상대도 없다는 것이 밝혀졌고요. 그나마 기대되는 게 유리 하나뿐이네요. 이상 미리보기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